호캉스 갑니다. 날씨가 진짜
와, 맛있겠다. 은영몬 가라! 뭐야 여기? 미쳤다. 콜드브루예요. 어때? 요즘 정말 여행 가기 좋은 날씨인 한국.
정말 좋잖아.
대한민국!
갑자기. 아! 호캉스 갑니다.
야!
강스.
뭐야, 직진이었어? 아, 길을 왜 이렇게 만들어? 빨리 빨리 빨리, 제발 해줘, 빨리 빨리 빨리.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고마워.
<laughs> 제가 사원에 들어가게 끼워들게 해줬어요. 빌어가지고.
역시 손비비기 스킬.
그니까.
여기 근데 나무 되게 특이하다. 뭐야, 메로나 아니야?
우와. 어때, 베로나? 아, 예쁘다.
유명하네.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날씨가 좋은데 요즘 밭이 초록초록해가지고.
예쁘다. 그니까. 우와, 이거 그림이야? 아, 미쳤다. 우와. 막국수 존. 아, 뭐가 많다.
어디를 갈까? 막국수 집이 되게 많거든?
응, 그니까.
저렇게 생긴 데도 있고.
저렇게 생긴 데는 뭐야? 간판 보고 고르는 거야, 오늘?
난 여기가 좀 끌리거든?
아, 근데 차가 너무 없어.
간판은?
세계 최초래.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치킨 막국수 조합 원조 1호집이래. 여기 차 많은 거 보이지?
여기로 가자. 아유, 늘어지게 하십니다. 아유, 늘어지게 하세요. 아, 여러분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지갑을 꺼내주세요. 갑시다. 짠! 메밀마당.
저거 봐봐요, 여러분. 세계 최초 저 검정색 글씨 분사체 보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 동네에서 저걸 저렇게 대놓고 쓴다?
응. 아, 찐이지.
진짜 원조 맞아. 이 차가 제일 많아.
그러니까 지금 차가 유일하게 여기만 많차야.
저기가 높이를 봐봐. 여기 맛집이야.
와.
원래 보통 이 정도잖아.
그치.
너무 바쁘고 사람 너무 많이, 테이블 회전이 너무 많이 된다.
찐이다. 여기 찐이야.
나 이렇게 한 줄을 이렇게 냅다 놓고 쏘는 사람 처음 봤어.
나도. 주문해요. 바로.
나 물.
나는 비빔 좋아해.
그럼 언니 비빔 넣어.
요게 그냥 치킨이 아니라?
메밀 치킨.
Yeah.
야.
그래서 한 마리는 좀 많으니까 반 마리.
반마리. 그러면 닭다리가 한 개잖아.
너 닭다리 안 먹잖아. 그래서 우리 천생연분이잖아. 나 닭다리, 너 가슴살.
나 닭날개, 너 닭가슴살. 나 넓적다리, 너 닭가슴살.
아니, 닭가슴살 이렇게 많아? <laughs> 치킨만 드시는 분들도 계셔.
아, 진짜? 치킨 맛있나 보다.
그니까.
아, 재밌겠다.
야, 기대하지 마. 기대란 단어 정말 안 좋은 단어야, 사실. 기대란 단어는 긍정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부정을 많이 불러온다다. <laughs> 기대하지 말렴.
근데 치킨 반마리인데 되게 양 많아 보인다.
응, 그니까.
진짜로. 와, 맛있겠다.
응. 닭을 여기 또 있나?
음, 맛있다.
응. 응. 응.
염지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응. 그리고 깨끗해.
뼈가 그러네.
그치?
특별한 맛이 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맛있는 치킨이야.
아유. 음. 조금만 이거 먹어볼래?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치?
예, 감사합니다. 이거는 물막국수. 나는 비빔, 나는 비빔. 오, 묵직하다. 묵직하네.
양이 많다.
그치? 양념 너무 맛있다.
맛있다.
막국수 맛있네.
물도 맛있는데?
그래?
응. 아, 이거 시키는 게 아니야.
아, 안 시켜도 되는구나. 그러네. 싹 내려가겠네.
아! 맛있어?
이것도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양념이 평범하지 않아. 좀 특별한 뭔가가 있어. 양념 맛에서.
음.
그치?
음.
아, 치킨 진짜 맛있다, 근데.
그치?
내가 먹어본 물반죽 치킨 중에 지금 거의 탑급이야, 탑급. 동네에 있잖아? 프랜차이즈 안 먹을 것 같아. 사람들 다 여기서 시켜.
어.
치킨 한 점, 막국수 이렇게 싹.
많이 올라왔네, 오늘.
어?
언니!
어?
아니, 내가 이쑤시개 가지러 가는데 갑자기 여행 유튜브 닮으셨다 이러는 거야, 사장님이. 그래서 어? 그 연변 가신. 그래서 맞아요, 저희. 실제로 보니까 날씬하네.
<laughs> 진짜?
사진 한 장 찍고 가면 안 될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좋죠 했어.
아, 진짜? 아, 그래?
응, 언니 틴트 발라야 돼.
아, 그래?
어.
<laughs> 대박.
<laughs> 그치? 대박 웃기지?
안녕하세요.
어머, 얼굴 너무 작으시다.
그쵸.
아니, 닮았는데 얼굴이 요만한 사람이 나오는 걸 이상하다.
응.
저 사람 닮았는데 저 얼굴이 왜 작지? 저렇게 작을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물 깡패다.
<laughs> 작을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이쁘시네.
아.
감사합니다. 예.
홈맛 맛.
아니, 플러스 아니에요.
이번 호캉스는 뭐야? 왜?
오?
오늘 하루만 한우 꽃등심. 오? 왜 이렇게 세일해?
그러니까 100g에 5,980원에 돼?
Yes! 은영몬 가라! 오늘 호캉스는 약간 펜션 느낌으로 막 그렇게 돼 있는 데라서 바베큐장이 있거든요. 사람이 오! 아, 수박 맛있겠다. 애플 수박. 애플 수박? 애플 수박.
요게 망고 수박이고요. 요건 애플 수박이에요.
네. 달아요?
네. 요건 아침에 온 거라 굉장히 싱싱해요.
아, 아침에 어때요?
요건 오늘 아침에 왔어요.
데려가자. 언니 이거 봐, 파채도 팔아 이렇게.
꽃등심? 이제 여기는 펜션 같은 데 많이 가니까 이렇게 다 미리 해놓는 거지.
많이, 아. 그럼 나 파채 좋아하는데.
양념 부자. 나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나는 파채 막 한정해.
그래, 그럼 먹어.
<laughs> 열받은 거 아니야?
<laughs> 그래, 아니야.
아, 그래.
깻잎 하나, 마늘 하나. 마늘 없으면 죽어. 초밥 하나 사갈까요?
맛있어 보이네요.
한우대전.
근데 언니 꽃등심 좋아해?
여기 있다.
나 꽃등심 안 좋아하는데.
왜?
나 채끝 좋아해.
나는 사실 잘 몰라.
이 가격 순으로 맛있어. 특수 부위 모듬.
여기. 뭐야?
지금 뭔가 할인 들어가는데?
우와.
미쳤지?
우와, 맛있겠는데?
아니 고기 마블링이 미쳤는데?
와, 이게 4만 원밖에 안 해? 이걸로 갈까?
그럴까?
부위는 뒤에 써져 있어요.
아!
살치, 갈비, 부채.
아니 왜 이렇게 저렴해?
돼지는 오겹살이지.
아 여기 근데 고기 진짜 맛있다. 딱 그 이 지방이랑 잘 적절히.
여기 좋다. 은영씨가 한번 골라봐요. 은영씨 잘 고르잖아, 이런 거.
제가 또 고기 판매했었던 거 아시죠?
예. 더 먹을 수 있을까?
우리?
응.
나 믿어.
알았어.
논알콜 있어.
논알콜? 논알콜.
여기 논알콜 없지? 이런데 논알콜이 없어.
있지. 아, 있지. 오, 야, 이거 버드와이저 제로 이거 진짜 맛있다. 먹어봐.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버드와이저 제로.
나 또 논 하나 먹자.
그래. 야, 그래도 돈이 꽤 나왔다.
예.
근데 소고기가 진짜 너무 저렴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
맛있어요. 네. C A A A. 오늘 날씨 정말 미쳤어. 뭐가 그렇게 웃긴데?
미쳤다. 와, 날씨가 진짜.
와.
와, 와, 이거 그림 아니야?
완벽한 날씨, 완벽한 음식, 완벽한 장소, 완벽한 마음, 완벽한 우리?
턱살. 월악산 유스.
월악산 유스호스텔.
아, 지금 왜 이렇게 바람 예쁘게 불어?
그니까. 와, 여기네.
오, 짱 이뻐.
오.
와, 지금 너무 찬란한데?
쪽으로 나가시면은 바로.
아, 저쪽에 있어요?
예, 예.
와. 와. 우와.
와, 여기 완전 연극 같지 않아? 나 옛날에 쥐덫.
아, 그러네. 우와, 뭐야, 뭐야.
그치?
우와, 분위기 뭐야, 여기? 와.
보일부인 계신가요?
네. 미국, 캐나다 약간 그런 감성이다. 오두막집.
쥐덫이야 완전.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
와.
뭐야. 어때? 문 확실히 열어줘.
와, 미쳤는데?
와, 분위기 뭐야, 여기? 아, 여기 방이야?
미쳤어.
우와, 우와. 뭐야?
미쳤지?
무슨 소리야, 이거? 야, 요람 뭐야?
미쳤지?
어머, 어머, 어머.
미쳤지? 아, 여기 감성 미쳤다고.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이 영화 한 편 뚝딱이야.
모빌에. 잘 자라, 우리 아가. 야, 화장실 완전 넓고요.
와.
우와, 와, 감성 뭐야.
미쳤지? 미쳤지?
와.
와, 이거 어떻게 켜?
와, 진짜 나 지금 여기 캐나다 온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이거 진짜 돌았다니까?
우와, 이거 뭐야.
나 진짜 완전 어릴 때 이거 썼었어.
근데 이거 그냥 그거 아니야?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아, 장식이야?
장식이야, 장식. 여기 취사는 안 돼. 오, 싱크대. 그래도 막 기본적인 막 전기 포트랑 이제 냉장고도 있고.
이거 진짜, 진짜 미쳤지?
우와. 와. 와, 2층에도 방이 있네? 침대 2개 있어, 여기. 우와. 무슨 약간 그 트와일라이트 나오는 그런 집에 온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살인사건이야!
아.
맛있다?
오, 시원하네. 오. 하늘이 너무 좋다, 지금.
그치?
좀 구경 좀 할까?
당연하지. 빨리 커피 마시고 나가자.
아씨.
그러네. 우와! 여기 뭐지? 스낵바래.
오, 스낵바.
아, 근데 아직은 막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이거 아니야. 약간 해리포터에서 슬리데린 <laughs> 슬로건가.
물 채워있었으면 나 죽었어.
그니까. 수영장 물 채워져 있으면 진짜.
그리고 약간 그거 알지?
오.
요즘 감성, 빈티지 감성.
아니, 이게 약간 뭐랄까, 저기 숙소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응.
응. 왜냐면 옛날 유스 호스텔은 다 그래. 좀 화려해.
그래?
<laughs> 외관이.
근데 되게 진짜 괜찮아. 수영장이 엄청 큰데 어쨌든 약간 좀 되게 프라이빗 해가지고 여름에 와도 되게 좋았겠는데?
맞아.
초록은 힘이 있다.
힘이 있다. 만약에 식물들이 초록색이 아니라 막 핑크색이었으면 어땠을 것 같아? 뭔가 눈이 아프지 않았을까?
귀여웠겠지 뭐.
아니면 우리가 사람이 초록색이 눈에서 가장 안정적인 편한 색깔이라 칠판도 초록색이라고 했잖아.
응. 응.
그럼 내 생각에 만약에 식물이 핑크색이었으면 사람 눈에 가장 안정적인 색깔은 핑크색이었을 거야.
음. 응. 그렇겠지 뭐. 우와. 대박. 신기하네. 완전 편집샵이네 진짜.
신발 신고 벗고 그 향초네.
Handmade with.
향초.
오, 별거 다 있네. 텀블러랑 뭐 가방도 있고.
가방 예쁘다. 피자 같아.
알고 보면 피자 가방? 대부분 이제 레저용, 캠핑용 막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 보면은 이것도 그 접었다 폈다가 할 수 있는 그릇.
그러네. KY?
어?
김은영?
<laughs> 스모키.
If not you, who?
<laughs>
<laughs> 네가 아니면 누군데?
이것도 뭔가 집에 있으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언니 이거 요즘에 유행템이야. 인테리어 유행템.
어떻게? 그래? 진짜로?
진짜 이거 거울 요즘 엄청 많이 팔아. 오늘 집만 가도 들어가 바로.
아, 진짜?
친구들 놀러 와서 막 포토존 해라 이런 느낌으로.
그니까 우리도 같이 사진 찍자 여기서.
그래?
하나, 둘, 셋.
쇼타임 해야 돼가지고. 성원이 지금 낮잠 자고 <laughs> 일어나가지고 비몽사몽해요.
이야, 맛있겠다 정말로.
짜잔, 여기가 바베큐장이에요. 이렇게. 미안해.
아, 왜 떨어뜨렸어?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지금 칼도 없는데 <laughs> 오히려 좋아.
야, 저기 뭐냐. 야, 네가 이제 좀 구워봐라. 나는 운전했으니 너는 고기를 굽거라.
씻어서 왔어야 되는데.
아우, 귀찮아. 그냥 먹으면 안 되나?
난 그거 먹고 싶어.
<laughs> 근데 그냥 먹으면 좀 그러려나?
솔직히. 아니.
세척 후 드세요. 너무 적혀 있어가지고 세척해야겠다.
<laughs> 여기 바로 옆에 물 있어.
그래. 난 세척해 올 테니까 저희 준비해서 구워. 어떻게 하는지 알지 너?
어떻게 하는 거야? 고기를 한 번도 태어나서 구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
무슨 소리 하느냐 하녀야.
여러분, 제 하녀가 지금 뭐 이것저것 가지러 가서 저는 파채를 만들 거예요. 제가 파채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파채가 좀 너무 커서 가위로 한번 자를게요.
매워. 자, 여러분, 자, 고기를 구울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약간 갈색이죠? 이게 안 좋은 게 아니고 이게 너무 부딪혀 있어서 갈변이 된 거고 그냥 조금만 실온에 두면 다시 빨개져요.
아, 네. 예. 아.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드세요. 갈비로 먼저 시작하자.
어머어머, 너무 맛있겠다. 어머, 너무 맛있겠다. 아, 먹어도 되나요?
드실게요. 고기 좋다.
여기
시원해.
짠할까?
왜
너랑 나랑 맥주잔 하는 거 진짜 희귀한 장면이다. 물론 네가 무알콜이긴 하지만 진짜 이런 장면 잘 없거든요. 짠!
Cheers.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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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거 빨리 먹어봐. 내가 봤을 때 이게 지금 졸라 맛있어.
알겠어요. 막 그냥 소금에 찍어 먹어야 된다.
맞나? 니 그렇게 해라.
그냥 무도 된다. 이거 소금도 안 찍어도 된다 근데.
맞나? 니 그렇게 해라.
와, 미치다. 살치 미치다.
맞나?
이게 맞아요.
아, 니는 막 view도 보고, 응? 얘는 그냥 이 베이지색밖에 안 보인다.
니는 그래도 한역이 됐네. <laughs> 자리 안 바꿔줄까?
됐다. 그래.
아, 좋다.
기가 막히게 구웠다, 내가.
고양아, 식빵 굽니? 뭐 하느냐? 내가 고양이를 찍고 있지 않느냐?
죄송합니다, 마님.
고양아, 고기 한 잔 먹을래? 나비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밥에 관심이 없는데?
야, 일로와. 줄게. 일로와. 가자. 일로와. 안 먹네?
관심이 없다니까, 밥에?
먹네?
그냥 여기가 좋은 거야. 굴, 뽕, 짬, 굴, 뽕, 짬.
짬, 굴, 뽕, 짬, 굴, 빵.
딱 맛있게 익었어?
아, 먹어봐. 아, 진짜.
칼칼하고 시원한? 칼도 없고 되게 뜨거운데?
아이씨, 진짜 어떡하지 저거? 아, 빨리 먹어 그냥.
나 이것도 좋아해. 면과 국물 동시에 먹는 것. 면을 입에 넣어. 그리고
와, 선생님. 아, 이걸 어떻게 따라해.
아이고 배부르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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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하녀야.
저요?
예.
저 김씨인데요?
달달하고 시원한 것 좀 하나 좀 말아와봐.
<laughs>
<laughs> 여러분, 저희가 해외 나갈 때마다 종종 사 먹었던 공항 커피 맛집 커피앳웍스의 바닐라빈 라떼를 이렇게 야외에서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거는 진짜 혁명이에요. 제가 또 커피 아는 척쟁인 거 아시죠?
네.
요 커피앳웍스가 국내 체인점 중에서 유일하게 스페셜티 브랜드거든요.
스페셜티?
네, 스페셜티가 뭐지 한다면 그 카페에서 우리 좀 원두 좀 좋은 거 여러 개 쓴다 하면은 스페셜티라는 키워드를 앞에 쓰더라고.
응.
그 커피 유튜브도 좀 즐겨보거든?
응.
근데 거기에서 프랜차이즈 커피들을 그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어.
응. 응.
1등.
헉!
커피앳웍스야.
와.
나 그거 보고 헉! 역시! 역시! 커피가 맛있는 브랜드이기도 한데 여기가 진짜 바닐라빈 라떼가 진짜 유명하거든요?
응. 맞아, 맞아.
그냥 바닐라 시럽이 아니라 바닐라 빈!
와우.
바닐라 빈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와우. 응.
봐봐요.
와.
저 바닐라 빈 보이죠?
우와, 그러네.
응.
와. 이 검은 알갱이가 진짜 중요하거든.
그치. 그게 바닐라 빈이 진짜 들어갔다는 증거인데 그냥 흔한 그런 게 아니야.
응, 그니까. 그니까요. 이거는 진짜 찐이야.
요게 또 커피앳웍스가 매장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쉽게 못 먹는 건데 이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네. 진짜.
구성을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 액상형 콜드브루 10개, 그리고 이렇게 바닐라빈이 진짜 들어가 있는 바닐라빈 시럽 10개. 짜잔! 너무 귀여운 노란색 핸드 타월.
우와. 와, 이거 완전 캠핑용 딱인데?
인테리어 할 때 걸어놔도 예쁠 것 같아.
그러네. 아니면 그 주방 타월도 되겠다, 이거.
그리고 짜잔! 요 스테인리스 캠프 컵.
오.
너무 예쁘죠?
응.
그리고 진짜 미국 감성의 끝판왕 요 메쉬 파우치. 나 이거 진짜 반했어.
그니까. 보라색 이 포인트가 너무 예뻐, 나는 진짜.
그치? 나도. 나 요즘 약간 인테리어에 꽂혔잖아?
아.
아, 그냥 놔도 예뻐.
맞아, 진짜. 우리 여행 다닐 때 쓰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 이 메쉬가 엄청 이게 편하거든요.
그니까.
딱이잖아.
아니면 해변 갈 때.
아, 너무 예쁘다.
그니까.
나 지금 상상했잖아.
나도. 근데 비키니가 있어야 돼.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커피 한잔 할래요? 안녕하세요. 커피 사장 최준 인사드립니다.
<laughs> 와, 박준!
그냥 이 specialty cold brew를 이렇게 싹. 여러분, 이거 인스턴트 아닙니다. 스페셜 커피 콜드 브루예요.
그리고 아가씨, 이 커피의 장점은 상온 보관이 가능해요. 그래서 <laughs> 약간 체중이 아니라 약간 점점
그러니까 요즘 그저 약간 AI 목소리 있지? <laughs>
그래서 상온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굳이 막 냉장고에 안 넣어도 되고 그냥 야외 갈 때 그냥 가볍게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응응응.
바닐라빈 시럽을 이렇게 달콤 쌉싸름하게 이 정도 넣고요.
그치, 잘한다.
왜냐면 우리는 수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손으로 흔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니까. 나 대충 그렇게 하면 돼. 다 잘 섞여. 왜냐면 다 액상형이라서.
그리고 나머지 우유를 다시
우와. 언니 진짜 바리스타 같아 지금.
우리 이쁜 공주 아가씨 한 잔 먹어봐요.
아이씨.
바닐라빈 라떼 한 잔 먹어요. 와, 너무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와, 완벽한 디저트.
아, 진짜 맛있어.
네네네, 해주세요.
네.
안 그래도 제가 딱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불멍 맛있게 맛있게 됐다.
와, 진짜 눈물 나. 이게 진짜 화생방인데? 가랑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이다.
오!
야영이란 계속 자리를 옮기는 것.
그니까 그게 캠핑 매력이야. 아, 진짜 그 커피웍스에서 먹는 그 카페에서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그치?
응.
와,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이거 바닐라 시럽 있지? 꼭 커피 말고도 그냥 막 디저트 먹을 때 있지? 막 빵이나 막 아이스크림, 과일 그런 거에다가 넣어도 맛있다니까?
응. 완전 언니가 딱 환장할.
완전 진짜 투게더 가끔 심심하게 느껴질 때 있거든?
환장할. 와, 그게?
그럼 그 투게더에다가 바닐라 빈까지 넣어서 먹으면은 그냥 죽음.
난 핫케이크.
나는 과일.
나는 와플.
나는 과자.
나는 치킨.
나는 핫도그.
나는 김치찌개.
나는 요플레.
나는 김.
나는 그냥 밥.
난 간장게장.
국밥.
그리고 6월 한 달 동안 29cm 그리고 커피앳웍스 홈페이지에서 요거를 프로모션가 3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풍족 구독자 링크로 들어가시면 선착순 100분에게 컵을 추가 증정해준다고 해요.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달려가세요.
그리고 댓글 추첨 이벤트를 통해 총 3분께 커피 키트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봐주세요.
야, 너 완벽하다. 너 방송 좀 할 줄 아네. 근데 이 의문의 이 가방은 도대체 뭐지? 나 진짜. 야, 스모어 세트야.
어머.
대박.
우와.
이렇게 섬세하다니. 마시멜로우는 구워 먹어봤는데 스모어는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
응. 응.
스모어가 뭔지 알아?
그거 과자 사이에 마시멜로도 낀 거.
근데 거기에 플러스 초콜릿까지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왜 s'more냐면은 애들한테 만들어주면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고 좀 더 주세요, 좀 더 주세요, s'more, more, more, more 해서 s'more가 된 거예요.
근데 왜 스는 뭐야?
Mommy is more, more, s'more, s'more 이렇게 해서 it's s'more, it's more 이러다가 s'more가 된 게 아닐까?
It's more?
섬세하게, 섬세하게.
<laughs> 깜짝이야. 아, 놀라라.
불이 붙어가지고.
미쳤다. 헉? 우와. 와, 탐토 짬 어디 안 간다.
자, 이게 s'more예요.
우와. 언니가 안 좋아할 스타일 아니야? 초콜릿?
난 초콜릿은 좋아해. 좋아해?
초코맛 초콜릿은 어때? 초코맛 초콜릿.
<laughs> 바로 내려놓는 한국 성인 여자. 아! 아! Don't do that. 너 둔 봤어? 둔 안 보지? 둔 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이걸 스모어라 부르자. 이걸 더 먹어.
Mommy, more.
안녕히 마시멜로 많이 먹어. 아, 너 여기선 처음 하는 거지?
은영이가 저희 엄마 성대모사를 좀 하거든요. 놀러 갈 때마다 자꾸 음식 주면서 시작.
응. 안녕히 많이 먹어. 그리고 안녕히 야채 많이 먹어.
아니, 고기 많이 먹으라고 안 하고 그냥 야채 많이 먹어.
안녕히 야채 많이 먹어. 도둑이야.
수박 도둑이다. 아까 깨진 수박 제대로 깨졌네.
애플 수박. 즙 다 빠진 거 아니야? 과즙?
어떡해.
좋아 좋아 좋아.
사사사. 대식가 집안에서 먹는 수박 먹는 방법 이런 것 같아. 늘 곧 여름이 다가온다는 느낌을 주는군요.
시원하. 달아요 이랬잖아. 달아?
야, 진짜 맛있어.
음.
알지? 수박 먹으니까 이제 진짜 너무 좋은데?
여름 온 거 같지? 응.
혁명이야, 이 크기가.
그치?
1인 가구한테 너무 맞아.
그니까 왜냐면 그 냉장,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어. 솔직히 한 통 다 잘라놓고 먹을 수는 있는데 보관하는 게 너무, 식물들은 말을 할 수 없다, 서로 소통할 수 없다고 이렇게 알고 있잖아 우리가. 근데 알고 보면 정말 과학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소통을 하고 있었던 거야?
왜냐면 얘네도 생명이잖아. 얘네도 태어나고 죽고 우리가 발견을 못한 게 아닐까?
응.
얘네들도 소통을 하고 있는 거야. 오히려 그럼 그런 것도 있다. 원래는 태초에는 식물도 뇌가 있었어. 근데 걔네는 정착하니까 움직일 수 없으니까 너무 그게 힘든 거야. 그 삶이. 평생을 움직이지 못하는 게 너무 힘들어. 점점 뇌가 사라진 거야. 너무 힘드니까 그냥 뇌를 없애버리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또 하나 생각이 든 게 뭐냐면 매일 이어폰을 끼잖아. 생각보다 되게 큰 소리를 계속 듣고 매일매일 듣는 거잖아. 몇백 년, 몇천 년 뒤에는 우리 사람의 귀가 좀. 그래서 내가 진짜로 궁금한 게 뭐냐면, 난 진짜 근데 나는 진짜로 나는 내가 얼마 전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 아저씨가 <laughs> 기독교인 거야. <laughs> 얘기 들어봐. 나를 이제 영업하려고 하는 거야, 기독교로. 교회 다녀요? 이러는 거야. 안 다녀요. 그럼 불교예요? 아니요.
<laughs> 여러분, 소풍족 최애 음식이 뭐죠?
치킨?
치킨은 어제 먹었는데 다른 최애 음식 바로 어?
오?
와, 여기 진짜 맛있어. 나는 이런 데 진짜 좋아하거든.
커피를 먹고 가자. 와, 여기 미쳤다. 다 예약이야, 뒤에.
지금 저희가 손님 안 받으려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받은 거거든요. 지금 여기 다 깔려 있어, 다 깔려 있어. 손님 다 꽉 차 있고. <laughs> Oh my God. 정말 맛있겠군.
언니, 면이 있다.
아, 소면이 있었네. 어우, 맛있어? 난 바로 그냥 공깃밥 플레이. 이야, 얼마나 맛있게요 이게 지금. 뜨거워. <laughs> 아우, 좋다. 진짜, 진짜 중국. 여기 제 오늘 묵었던 월악산 유스호스텔 바로 앞에 이런 카페가 있거든요. Lake and Mountain. 여기 음식들 맛있다고 했는데 저희가 조식을 먹어서 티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카페 view 진짜 좋다. 아니, 여기 이쪽이 이 호수가 진짜 멋있더라고요. view가 너무 좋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카페에서 6월 한 달간 커피앳웍스의 바닐라빈 크림 라떼 맛볼 수 있으니까 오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걸랑요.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